집행을 시작한다.
아, 나 점 땡기게 봉자 깔까? 가자. 오늘은 흥할 거니까. 흥! 공개봉자 한번 해보자. 첫 끝발, 첫 끝발이라뇨. 슉! 안되겠다. 수박. 너가 할 때가 왔어, 숲숲이? 숲숲이 자고 있었어? 숲이 엄마 봉자 망하게 할 거야? 응? 여기서 찬란 한 번만 떠주세요. 육천만 원, 육천만 원이라도 건져가게 해주세요. 제발. 이달에 아이템 하나도 안 뜨는 거 실화냐, 제발. 하! 봉자 결과 실화냐고. 존나 나, 나 진짜 내가 갑자기 방종하고 울러가도 여러분들은 이해해 주셔야 돼요.
행복해 해줄게. 난 너무 행복하니까 지금.
저런 쌀갈스가 바갈스 새끼야. 봉자 상상도 못한 결과. 봉자 좋던데 저 며칠 전 복귀하고 십오 분에서 찬란 엠블을 다섯 개. 내가 오늘 내가 오늘 팔만 원 써서 칠백만 원을 연성했다니깐요. 야, 내가 조진 거 김건님이 다 처먹었다. 김건님이 던린이라서 봉자에서 돈을 많이 획득해서 이제 템 맞추는데 유용하게 쓰시라고 제가 봉자 망했습니다. 다 그런 거예요. 세상의 그 모든 뭐 우주의 순리 같은 거죠.
손이라도 들어갔지.
우유교를 믿으십시오. 우유교를 믿으면 봉자도 성공하고 나는 실패해. 씨발.
좋네. 너무 좋잖아.
이제는 봉자 하지 마세요. 어차피 안 뜰 거니까. 아니 시청자 양반, 생각해보니 영 이상하구만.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는다니.